네, 어, 더베인으로 무대를 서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네, 어, 사실 사 주년 공연을 못하고 지나갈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도 많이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왔거든요. 네. 다들, 어, 즐겁게 재미, 재밌는 공연, 네, 제가 만들어 볼 테니까 네, 다 같이, 네, 즐겁게 놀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번 공연 특히 또 오 초 만에 매진이 돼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네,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직도 사실 계속 깜짝 놀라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어, 오늘 공연 진짜 재밌게 준비 많이 했으니까요. 다들 재밌는 공연 관람 되시길 바라고요. 어, 지금부터 그럼 본격적으로, 네, 공연을 해볼까요? 네, 아이 들려드릴게요.